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1월 22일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게요. 어제 금융당국에서 두산에너빌리티와 로보틱스 포괄적인 그룹 재편 이거 허가를 해줬죠. 그걸 통해서 오늘 주가가 반등을 강하게 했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주식 매수 청구권 기간 안에 두산에너빌리티와 두산로보틱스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으면 합병 반대에 부딪혀가지고 다시 무산될 거란 말이에요. 자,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세력하고 두산그룹하고 한편이에요. 주가를 끌어올리는 과정을 12월 12일 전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와 두산로보틱스가 이번 주식 매수 청구권 기간 전에 얼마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그게 가장 큰 궁금증이거든요. 왜냐? 돈을 벌 수 있는 전략에는 항상 세력들의 운전이 있었고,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세력들이 운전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세력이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가 나옵니다. 거기서부터 여기 파란색 굵은 선이 있죠. 이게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거예요. 이 선을 닿을 때까지 올라가고 주가는 떨어집니다. 차트를 예쁘게 만들죠. 세력들이 매수를 쌍바닥에 사네요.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어디까지? 세력의 목표선을 탁 찍고 주가는 떨어지죠. 그 다음에 차트를 예쁘게 만듭니다. 어쨌든 바닥을 만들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고 다시 밀려요. 그러면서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을 완성하더니 또 올려요. 그렇죠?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리고 밀립니다. 그러면서 지금 요렇게 저점이 낮아졌죠. 그래서 여기 저점이 기준이에요. 여기 저점을 기준으로 지금 삼중바닥을 만들고 있어요. 차트가 예쁘죠? 이러고 주가가 올라가면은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이거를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세력의 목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얼마까지 가는지 알아요. 그래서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를 정말 마음 편하게 매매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목표 주가를 알려드릴 건데 마우스를 갖다 대면 11월 22일 금요일 기준으로 네모난 박스가 뜹니다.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고 적혀 있어요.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25,564원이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일단 여기 부근까지 오른다 라는 개념인데, 중요한 거는 이 선이 높아져서 처음에 목표했던 것보다 높은 데서 닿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선이 올라가면은 목표 주가는 달라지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두산에너빌리티 방송을 매일 찍어 드리는 거예요. 왜? 세력들의 목표 주가가 바뀌니까 들으시라고. 대신에 세력의 목표선을 건드는 당일날 주가가 고점을 찍고 이렇게 떨어지면은 제가 방송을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면 이미 이만큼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늦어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으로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면은 표시가 나오거든요. 그럼 전 그 표시대로 구독자분들한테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를 주가가 건드렸으니까 지금 일단은 파세요 하고 타점을 하나 드려요. 그러고 나면 주가는요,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 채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이 많다는 거는 이렇게 떨어질 거를 알려드리기 때문에 구독을 미리 눌러두세요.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미리미리 눌러주세요. 구독자분들 오늘 매수해서 들어오신 분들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거래대금이 터졌거든요. 오늘 구독하신 분들도 저는 구독자분들이 늘면은 광고 수입이 늘잖아요. 유튜브 생태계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을 하나 드려요. 제 휴대폰 번호를 드립니다. 제 번호를 왜 적어놨냐면 여러분들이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여러분들 번호가 제 휴대폰에 이렇게 찍힐 거 아니에요. 구독자라 저장을 해서 두산에너빌리티 고점에 닿았을 때마다 매도 문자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다들 참여하시는데, 여러분들도 언제까지 오르고 떨어지는 시점에서 알려주는 신호, 그거를 듣고 싶다 하시면은 제 휴대폰 번호 010-4451-5019 번호로 미리미리 문자를 남겨두셔서 구독자라고 저장이 되어 있으셔야 당일날 이렇게 고점을 형성했을 때 주가가 빠지기 전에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가 있어요. 구독자분들한테는 단체 문자를 동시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이 들어가는 거라 여러분들이 빨리 반응을 해야 됩니다. 방송을 촬영해서 올리는 동안에는 영상을 게시하는 시간과 촬영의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빨리 대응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촬영을 하면서 실시간 대응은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세력들의 신호를 연구하는 채널이라고 했잖아요. 이거에 대한 이론을 정립해 놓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라고 요 내용 잠깐 전달해 드리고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제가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지금 이런 일정을 이제 맞아야 됩니다. 반대 의사 통지 접수부터 맞을 건데 요게 11월 27일 날 진행이 될 거예요. 이제 5일 남았죠? 거래일로는 며칠 안 남았어요. 11월 27일은요. 다음 주 수요일이거든요. 다음 주 수요일까지 주가를 어느 정도는 끌어올려야 돼요. 그래서 다음 주에 우리의 목표는요. 단기적인 목표는 윗꼬리를 잡아먹으면서 23,000 이상 올려주며 두산 로보틱스도 올라가야 돼요. 두산 에너빌리티 100주를 갖고 있으면 두산 에너빌리티 88주에다가 두산 로보틱스 4주를 주고 뒤에 0.5주랑 뭐 그 소수점 자리가 있거든요. 그 소수점 자리는 현금으로 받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현금 받는 거 제하면은 두산 로보틱스도 주가가 어쨌든 올라야지 두산 로보틱스 받는 주식도 이득이 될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서로 같이 올라가야 되고, 지금으로서는 한 15% 정도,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인데 둘 다 15% 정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둘 다 큰 수익 나는지 한번 체크해 볼 거고요. 고점 신호가 어떻게 발생한다고요? 세력들이 매도하는 이런 신호들을 통해서 발생이 되면은 단기 익절을 해서 더 싼 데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드릴게요. 주식 매수 청구권 기간 때는 이 가격을 수렴하는 구간들이 나타나곤 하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갔다가 떨어져서 횡보하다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죠. 가까운 이런 이슈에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 이슈가 그랬었습니다. 작년에 10월 달에 있었던 이슈인데 그때 차트 한번 보시면 도움될 것 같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셀트리온 차트를 보면은 주가가 올라가다가 요렇게 횡보가 이상하게 나오다가 그 이후에 올라가는 게 보여요. 주식 매수 청구권 기간에는 주가가 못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횡보하는 구간들이 발생할 수 있다. 그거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12월 12일부터 1월 2일까지의 차트를 예언하는 부분이기도 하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차트로 돌아와서 마무리 요점 정리를 할게요. 지금부터 파란색 선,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까지 쉽지만 이 가격은 변할 수 있다는 거 한 가지 기억해 주시고, 오늘 방송을 토대로 여러분들은 두산 에너빌리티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자신감을 드렸어요. 자, 혹시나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들이 있다면 앞으로 돌려서 조금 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고요. 매도 타점이 나가고 나면은 더 올라가기가 어려운 게 세력들이 매도해서 그래요. 세력이 매도하면 더 올라가기보다는 떨어지는 편이기 때문에 주가가 고점을 형성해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떨어졌다가 올라갈 겁니다 라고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항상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지 그때 고점에서 못 파는 실수를 벗어날 수 있게 돼요.
아시겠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고 내일 방송에서 뵐 텐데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하시라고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한테 제 휴대폰 번호 드리고 있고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타점들 챙겨드릴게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